안녕하세요. TS 동아리 가드신입니다. 와, 이거 정상전 첫 판부터 빡센 판이 걸렸네요. 저는 매일매일 이렇게 혼자 한 플레이를 피드백하는데 봐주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이렇게 계속 녹음을 하는데 이것도 나름 재밌네요. 여튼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一本じっくり。
여기서는 제가 요청을 했어요.
ナイスアシスト。
아이솔 해서 제가 손 들면은 패스 주세요.
面白い。
이렇게 요청을 하고 한 거예요. 빡백하고 각대 있으면 무조건 아이솔 해야 돼요. 나머지 한 명이. 태연을 하든 장건혁을 하든 그래야 완막이 덜 당해요. 아이고, 아깝네요. 모션 떴는데 이렇게 마시. 이거 센스 있으시네. 가운데로 가서 이거 패스 줬으면 원래 들어갔죠. 이렇게 공격 개념이 딱 잡힌 거 딱 보면은 이길 가능성이 높다고 항상 생각을 합니다.
なめんなよ。
아쉽죠? 이 고태웅 막을 때 방해만 주고 안에 있는 걸 내가 쳐야 되는 건지, 그 안에 후불도 타이밍이 다 다르거든요.
面白い。
뭐 위치에 따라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저도 일단 고태웅은 다 찍어놨는데 아직 해보질 않아서 정확하게 타이밍은 몰라요.
上等だ。
나이스. 아, 이거 좋지 않은 패스죠. 아, 그래도 실수 미안하다고 하시네요. 나이스, 나이스 커트.
一本じっくり。はっ、来い。
고태웅님이 저한테 수비를 어떻게 붙느냐 저런 거 파악해서 방금 저렇게 한 방에 슛 쏜 거예요. 스틸 긁는다든지 뭐 이런 거. 어휴, 빡백님 선불 나이스. 아, <clears throat> 이거 후불 공격 자꾸 먹으니까 제가 후불까지 보려다가 페이더 못 봤죠.
勝つ。絶対勝 つんだ。
이거 고태웅님이 거리를 잘 계산을 못 하시네.
絶対勝つ。
이 공격 방금 한 번 더 해도 될 것 같아요. 뭐 누워 들어가거나. 와, 이걸 치시네. 아, 까비.
勝つ。絶対勝つんだ。
저렇게 땀 흘리면 저는 왠지 긴장되더라고요. 아, 이게 잘리네. 아, 진짜 돌아버리겠습니다. 고태웅 어떻게 막아야 되는지.
Nice.
お前には無理。
까비.
面白い。
아깝다, 아깝다. 어쩔 수 없죠. 한 번만 말하면 되는데. 실수 미안하다고 하셨으니까 다시 파이팅 하죠. 이제 fader 때 안 뜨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왠지 나도 안 해보는 게 맞지 않나. 더블. Nice block. 다시 잘 위치 잡고. 아, 이거 또 좀 위험한 패스였죠. 슉. Nice. 뭐야, 이게 안 들어간다고? 아, 진짜 피말리네 게임.
まぐれがあるか。なめんなよ。
아, 까비. 빡백님도 잘하시는데 자꾸 운이 없네요. 이거 못 막으실 것 같았어요. 저 위치가 딱 보면 각이 보이잖아요. 나한테 어떻게 붙어있다. 이 사람이 fader를 본다, 뭐 내 덩크 후보를 본다, 이런 그 거리가 있잖아요. 그런 거 이용해서 잘 하는 거예요. 아, 이거 패스. 땀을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저는 저거 흘리면은 왠지 그냥 하기 싫더라고요. 근데 실수 미안하다고 하시니까. Nice. 우리 수비, 아, 까비 까비. 스틸룬인가 보다. 요즘 유행하더라고요. 저 고태용이 스틸룬 들고, 아니 이정환이.
なめんなよ。
Nice. 아, 그래도 우리 호흡이 잘 맞아가요.
なめんなよ。
와, 저거 두 번 발렸는데 또 쓰시네. 강심장이시다. 하, 진짜 개사기야 고태용. 각태보다 좋은 것 같아 진짜. Nice.
勝つ。
아, 저런 식으로 저게 타이밍이 다 달라요.
絶対 勝つんだ。
진짜 미치겠다니까요. 저거 어떻게 해야 될지.
10年早いわ。
그래도 장관영님이 이정환한테 한 골도 안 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굉장히 수비를 잘하시네요. 복귀 유저라고 아이디가 돼 있는데 원래 누구셨을지.
もう手加減はいらんぞ。
아차, 아, 공 두 개나 날렸네요. 까비 까비. 알았는데. 아차, 까비.
Nice. 기선제압. Nice. 아무래도 마크자가 고태용이다 보니까 이 공격도 난 것 같아요. 왠지 저 잔상 캐치 덩크도 막기 힘들 거예요. 태용이 입장에서.
面白い。
이거 못 막는다고 했죠, 저분이. 저 수비 하시는 거 보면. <clears throat> 빠직할 게 아니죠, 뭐. 내가 잘한 건데.
上等だ。
Nice. 아주 좋았죠. 이 드신 덩크 fake 참 좋습니다.
面 白い。
이거.
これが王者の実力。
클라스.
まぐれがあるか。なめんなよ。
아, 저기 선불이 다 안 되네. 저도 big할 때 저거 못 치겠더라고요. 실수 미안한 게 아니죠, 뭐. 아니, 그냥 쏴버렸으면 되는데, 씨. 허세네.
はっ、来い。
여튼 맞는 듯 안 맞는 듯 하면서
絶対 勝つんだ。
이겼네요, 어떻게. 아, 저거 진짜 약오른다. 또 땀 흘리시네. 근데 저런 의사표현도 좋기는 한데 저도 방금 손 안 들었는데 패스 줬잖아요. 이러면 저도 땀 흘리면은 이거 뭐 싸우자는 얘기밖에 안 되니까 그냥 하는 거거든요. 마음에 안 들어도. 이거 뭐 또 봐. 이제 빠지까지. 어쩌라고, 씨. 저는 진짜 저러면은 원래 하기 싫은데 그래 내 점수가 달린 거니까 그냥 하는 겁니다. 저런 거 저 되게 싫어해요, 진짜. 뭐 마이크도 스피커도 끄고 다 끄는데 아 참. 이 두 번째 판은 구대철 하시는 분이 그 선호의 구대철 하나밖에 없어서 <laughs> 아 좀 솔직히 캐릭터 뭐 차별하는 건 아니고 좀 무서웠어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3연승 중입니다 하고 엄청 간절하게 말하셔서 이거 열심히 해보면 되겠다 하고 루즈볼은 우리 거겠지?
一本じっくり。
하고 했는데 이게 튕긴다고? 와, nice. 좀 이러면 믿음이 조금 가죠? 스크린까지. 어우, 멋있어 멋있어.
俺の勝ちだ。
이거 뭐 실수 미안한 거 아니죠? 어쩔 수 없죠 이거.
제가 선불 쳐야 된다고 했거든요. 나이스. 이거 선불 친댔는데 후불 쳤죠 제가. <laughs> 어이씨. 고정. 아, 미안하지 않아도 됩니다. 넣었으면 돼요. 더블. 오, 저거 잘 튕겨요. 나이스. 구대철님 <laughs> 멋있는데. 스크린까지 멋있다. 와우. 와, 저러니까 3연승 하시지. 잘하신다. <laughs> 진짜 놀라서 이모티콘 썼어요. 멋있어서. 와, 근데 익현님이 약간 정대만을 못 따라가시네. 위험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와, 뭐야 이거. <laughs> 아, 완전 버스다.
一本じっくり。
나이스. 진짜 저쪽은 안 풀리고 우리는 진짜, 아, 이거 바로 덩크한 건데 키를 잘못 눌렀는데 들어가네요.
面白い。
진짜 우리는 운이 좋네. 어우, 이거까지 발랐으면 <laughs> 엄청난 캐리인데.
もっと褒めてく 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laughs> 완전 훈훈하죠. 와, 구대철님 멋있다 진짜. 저러기 힘들거든요. 원캐릭으로 장백호 하셔도 잘하실 것 같은데. 아, 이게 안 되네. 그래도 구대철 손에 구멍 난 건 장인도 어쩔 수 없네요. 원래는 제가 alley-oop으로 손을 들고 있는 게 더 좋은데 저는 잔상캐치 그게 더 간지나서 약간 잔상캐치 쪽으로 선호를 해요. 이것도 완전 억지로. <laughs> 아씨, 이거 나 때문에 지금 뭐 거의 4점이 날아간 거죠. 이런 플레이 좋지 않습니다.
俺は最後まで諦めない。
콩까지 집중해야죠 이제.
그래, 저렇게 2점 쏠 때가 아닌데.
負けねえ。負 けねえぞ。
천천히 가자 그러고 바로 넣어버리겠죠, 저는. <laughs> 수비로 갚습니다. 아씨, 이게 안 된다고. 와우, 나이스.
一本じっくり。
여러분, 구대철 좋습니다.
来い。
길 한번 막아주고, 나이스. 나이스. 와, 구대철 진짜 멋있다.
どうした。
손에는 구멍이 났지만
5点以内に抑えるんじゃなかったのか。
정말 멋있는. 공 있다고 하셨는데 왜 쐈지?
俺の勝ちだ。
키가 삥 나셨나?
しつこい。
그래도 수비로 갚았네요.
こいつ。
どけ、パスくれ。お前らをぶっ倒す。決まった。
멋있다, 멋있다. 이번 통행증 그 구대철 보라색 옷도 한번 보고 싶다. 옛날에 원래 그 시즌 1인가 그때 구대철이 진짜 멋있었는데, 무서웠는데. 세 번째 게임, 와우. 슈술이 3분, 술덩이 1분. 엄청난 수준의 게임이 되겠네요. 이것도 제가 요청을 했어요. 우리 조합이 잘 안 짜여져서 각시경? 아니, 제 각성 성현준하고 전호장 하시라고. 허태환은 제가 자신 있거든요, 상대하는 거. 왜냐면 제가 이정환을 2200판 했는데 그 공운도 한창 할 때는 맨날 뭐 13,500 요 정도 왔다 갔다 했어요.
勝利を呼ぶ男と 呼びなさい。私のことは。もらった。
그때 뭐 아무것도 모르고 픽 이런 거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픽하면은 만나는 게 허태환이었거든요. 무조건 이정환 선픽하고. 진짜 허태환하고는 1000판 이상 상대해봤습니다.
リバウンド王桜木。
웬만큼 허태환 잘하지 않는 이상은
このゲームは俺が制す。
저는 허태환이 무섭다고 생각 안 해요. 진짜로.
ナイスパス。
나이스. 그래도 두 분 그 각시경님하고 전호장님이 호흡이 잘 맞으시네요. 서로 한 번씩 이 조합을 해본 그런 티가 나네요.
이거 저런 패스 진짜 안 좋죠? 이런 슛도 안 좋고. 기습슛이었는데. 제 실수로 거의 뭐 4점 차가 벌어진 거나 다름없죠. 미안하지만 미안하다고 하지 않습니다. 뭐 시도해볼 만한 가치가 있었기 때문에 괜찮아요. 우리는 수비로 막으면 돼요. 길 막아주고 나이스. 한 골 제가 메꾼 거죠. 자, 넣어주세요. 나이스. 이 조합의 장점이죠. 이제 우리의 길을 찾은 거예요. 잘 막기만 하면 돼요. 이제 전 막을 자신 있거든요. 아, 까비. 나이스. 오, 자급자족. 아씨, 이게 튕긴다고. 나이스.
俺を信じろ。
좋아 좋아. 이러면 분위기 완전 우리 거죠. 4점을 따라왔으니까. 이제 내가 궁스틸 같은 거 하나만 해주면은, 아이씨, 삑사리네.
優勝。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위치를, 뭐야, 뭔 소리 들렸어 방금.
俺の仕 事をする。
오래와 뭐 이런 소리 들리지 않았나? 잘못 들었나? <laughs> 게이득? 이제 좀 편하게 할 수 있죠.
恐ろしいやつ。
아, 멋있는데 잘 바르시네.
もう手加減はいらんぞ。俺を信じろ。
나이스. 제 위치를 보시면은 허태환이 방해를 못 넣게, 그러니까 전호장님한테 방해를 못 넣게 따로 떨어져서 왕따놀이를 하고 있어요. 아, 이거 박스아웃을 했어야 되는데.
10年早いわ。
나이스. 오, 퀵 패스. 저게 삑사리 나면 저렇게 되죠. 제가 전호장하고 항상 떨어져 있잖아요. 이게 전호장이 그 스텝 백 밟을 때 허태환이 못 도와주는 거리에 계속 서 있는 거예요. 막 전호장하고 붙어 있으면은 허태환이 막 여기저기 막 가운데서 막 다 해주거든요. 아, 까비. 아, 저런 빡백 공격 센스 있죠. 잘하시네요. 이것도 나도 센스를 한번 발휘하고.
面白い。
저기 계속 교대하니까 그 틈을 노려서 허태환이 머니까 그냥 바로 쏴봤어요. 심리전이죠. 나이스. 가속블럭 거리 봐. 아, 이건 내가 떠야 되는데. 페이더까지 보다 보니까.
もらった。
자, 쎄쎄쎄 멀리 떨어져서 허태환이 궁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언제나 있다고 생각하고
もらった。
王者海南をなめんな。
Nice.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정환 대 허태환에서는 약간 그런 생각을 해야 돼요. 허태환이 얘는 계속 패스만 하니까
このゲームは俺が制す。
얘한테 공 쓰면은 공 날아갈 것 같은데? 이런 의식을 심어줘야 돼요. 좀 우리 scorer랑 떨어져 있으면서 그거 봐요.
俺にパス だ。俺の仕事
저한테 안 썼죠, 공. 제가 가자마자 계속 패스하니까 이제 좀 막 드리블도 치고 그럴 겁니다.
お前には無理。
Nice. 뭐 허태환하고 이정환은 진짜 1대1이에요. 뭐 심리전이에요. 어차피 둘 다 수비픽이니까. 박스. 아이씨 뭐야 이거. 까비. 우리가 유리하다고 생각 들었는데 골 넣기가 힘들어서 그런지 우리도 많이 먹혔네요.
ナイ スプレーだ。俺にパスだ。
넣고 이거 시간 끌어야 돼.
ナイスパス。もらった。天才。恐ろしいやつ。
위험하다. 안돼. Nice. 하, 전호장님 멋있다.
もらっ た。ナイスプレーだ。もう手加減はいらんぞ。
Nice nice. 확정. 승리 확정.
参ったな。
Nice. 기분 좋게 마지막 것까지 들어가고 좋습니다. 하, 이거 진짜 잘하시는 분들이었네. 버스 감사합니다. 무스핀 오카야? 뭐야 씨. 와 이거 좀 너무 불리한데요. 상대는 다 슈슬이고 우리는 첼 두 분에 저 혼자 슈슬. 그 다음 정대만을 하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냥 신준섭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기긴 힘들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그래도 열심히 합니다. 파울은 들었어요. 그냥 투빅이니까 뚫으려고.
このゲームは俺が制す。
그러니까 덕규 패시브로 잡아낼 수 있는 거 있잖아요. Nice. 역시 정환님 잘하시네요. 최강자는 달라요. 아 멀리도 튀네 씨. Nice.
ナイスパ ス。
요런 맛이죠. 아 이거 안 좋은데.
リバウンド桜木。
이현이 앞에서 저렇게. 아 이거 들어가겠다. 안 들어가네. Nice.
もらった。本気を出すぞ。
오 센스. 정환님이 센스가 좋네요.
も らった。
정환님만 믿고 해봅니다.
本気を出すぜ。
저렇게라도 뚫어야지.
湘南は優勝するんだ。
이건 제가 좋았죠. 아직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 힘들긴 하겠지만.
リバウンド桜木。
두 분이 교대하면 안 되나? 나이스.
もらった。
스크린을 서줘야겠다. 어차피 쏘실 분이니까 빨리 파악을 해서.
バッチシ。
<laughs> 조금 눈물이 앞을 가리지만 실수 미안하다고 하시니까 믿어봅니다. 이거 준섭님 바로 주면은 바로 슛 쏠 것 같아서. 아이씨, 덕규가 투빅이고 뭐고 이거 이런 게 좋아요.
俺に 集めろ。もらった。
정환님은 빡친 것 같죠?
海南が勝つ。
까비, 아 까비. 진짜 이럴 때는 스크린을 서야 되는 건지 그냥 시즈 모드 해가지고 리바를 해야 되는 건지. 저기 수비 되게 잘하네 진짜. 저런 패스도 좋지 않거든요 사실. 커트 나서. 나이스. 마지막 기회다. 이걸 쏜다고?
ナイス。
나이스. 이거 막을 수 있었는데 진짜 아깝다. 아씨, 완전. 차라리 저런 조합이면은 정환님이 그냥 차라리 신춘섭 앞에서 드리블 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어차피 뭐 따로 떨어져 있어봤자 슛도 안 쏘니까.
もう手加減はいらんぞ。
못 쏘니까죠.
そうやすやすとダンクなどさせると思うなよ。
나이스.
勝利を呼ぶ男と呼びなさい。私のことは。
정말 괴롭네요. 할 수 있는 게 없고.
俺に集めろ。
차라리 이런 슛이 좋다.
面白い。
차라리. 정환님도 진짜 힘들 거예요 지금. 뭐 공격에도.
待ちくたびれましたよ。
그래도 <clears throat> 이렇게 비벼지고 있다는 게 저기도 똥줄이 탈 거예요.
打った瞬間 にもう入るのを確信し てた。
제발 이겼으면 좋겠네요.
まさか。
59초.
容赦するなよ。
졌다. 이거 넘어진 거니까 실수한 건 아니죠. 나이스. 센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도대체. 아, 이걸 못 치네.
勝利を呼ぶ男と呼びなさい。私のことは。
아, 나 때문에 졌다.
もらった。
정말 아쉽네요.
やるぞ。
아, 그 슛페이크하고 옆으로 가서 샷. 오, 뭐야.
よしよし、いいぞ。
한 번에 쏘는 거 좋아하면 되잖아.
もらった。本気 を出すぞ。
아, 졌네요. 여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연휴 잘 보내시고 제 거 들으면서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대요.
俺に集めろ。お前には無理かもしれん。
그래서 일부러 좀 목소리도 더 깔고 그렇게 말하는데 연휴 잘 보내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절대 진다고 멘탈 나가지 마시고 패시브 이 맛에 하죠. 나이스, 뭐 이 맛에 합니다. 여튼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